2023년 8월 22일 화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달러화 대비 중국 위안화의 환율이 인민은행의 금리 인하 이후 또다시 7.3위안을 넘어섰다. 중국 당국의 경기 부양 의지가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탓이다. 인민은행은 21일 1년 만기 대출 우대금리를 기존 3.5%에서 3.45%로 2개월 만에 0.1%포인트 인하했다. 또 5년 만기 LPR은 기존 4.2%를 유지했는데 이는 침체에 대한 위기감을 키웠다. 미즈호은행의 켄청 아시아 외환전략가는 5년 만기 LPR 동결은 중국은행들이 예대금리차를 줄이는 금리 인하를 꺼린다는 신호로 해석된다며 통화 완화만으로는 부동산 부문과 경제를 부양할 효과적인 수단으로 역부족이라며 중국의 성장 전망과 위안화 환율의 부정적인 결정이라고 평가했다. 다음 뉴스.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2%까지 떨어지더라도 기준금리는 팬데믹 이전보다 높을 것이라는 전망이 고개를 들고 있다. 미국의 재정지출이 늘고 에너지 전환 투자가 급증하면서 미국 경제의 체질이 변했다는 것이다. 연준 내부에서도 중립금리가 높아졌다는 의견이 이어진다. 시장은 파월 의장이 현지 시간 25일 예정된 잭슨 홀 미팅에서 중립금리를 직접 언급할지 주목하고 있다. 골드만삭스의 전략가 데이비드 머클은 연준이 공식적으로 실질 중립금리 상승을 논의한다면 금리 인하의 시급성은 그만큼 낮아지게 된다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 현지 시간 20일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독일의 올해 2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증가율은 전분기 대비 0%를 기록했다. 작년 4분기 마이너스 0.4%, 올해 1분기 마이너스 0.1% 등 2분기 연속 역성장하며 기술적 침체에 빠진 이후에도 플러스 성장으로 전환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한 것이다. 제조업에 치중한 불균형적인 경제구조가 가장 큰 침체 원인으로 꼽혔다. 제조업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구조적 문제에 기인한 것이어서 반등이 쉽지 않을 것이란 경고 목소리가 나온다. 독일 경제가 올해 역성장할 것이란 전망도 제기된다. 다음 뉴스. 멕시코 정부가 무역협정이 체결되지 않는 국가로부터 수입하는 철강에 대한 관세를 기습적으로 최대 25% 인상한 조치로 한미일 중에서 우리나라만 피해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관세 인상 조치는 멕시코와 북미 자유무역협정을 맺은 미국과 캐나다산 철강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또 일본은 멕시코와 2005년 4월 EPA를 발효하고 두 나라 모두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회원국으로 이번 조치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산업보안 관계자는 건설 쪽 강제는 기존 15%의 관세가 25%로 인상되어 영향이 불가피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다음 뉴스.
HMM 매각을 위한 첫 단계인 예비 입찰이 21일 마감됐다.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입찰에 참여한 기업은 동원산업, LX인터내셔널, 하림 JKL 파트너스, 컨소시엄, 독일 해운사 하팍로이드다. HMM 인수의 관건은 결국 자금력이다. 거론된 기업들의 현금 동원력이 최대 2조 4천억 원으로 파악되고 있다. 이는 매각가에 턱없이 모자라는 금액이다. 이런 탓에 인수 후보자들은 재무적 투자자와의 컨소시엄 구성을 통한 인수 전략을 택했다. 산은 관계자는 8월 중 입찰 적격자를 선정할 것이라고 말했다. 다음 뉴스. 리니지 게임의 시스템과 수익 모델을 베껴온 게임 업계의 관행에 제동이 걸리게 됐다. 법원이 엔씨소프트가 웹젠을 상대로 낸 저작권 침해 중지 등의 청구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기 때문이다. 재판부는 일단 NC의 저작권 침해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웹젠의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은 인정됐다. 즉 리니지 M이 저작권 보호 대상은 아니지만 상당한 노력으로 만들어진 성과인 만큼 법률상 보호할 가치가 있는 이익이라는 결정이다. 바닥을 모르고 떨어지던 엔씨소프트가 오랜만에 반등에 성공했다. 21일 엔씨소프트는 전날에 비해 2.6% 상승한 25만 6,500원에 거래를 마쳤다. 다음 뉴스. 21일 LG전자 반기 보고서에 따르면 LG전자는 홈뷰티 사업의 하나로 내년 상반기 신규 모델 출시에 맞춰 화장품 출시를 고려하고 있다. LG전자는 프라엘 브랜드를 표시한 완제품 형태의 화장품 개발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화장품 생산업체가 제품 개발 생산을 맡고 LG전자는 화장품 업체와 협업을 통해 이를 뷰티 기기와 연계해 판매한다는 구상이다. 이를 위해 LG전자는 화장품 생산업체와의 업무 협약, 계약 체결 등을 검토 중이다. 앞서 LG전자는 지난 3월 정기주주총회에서 사업 목적의 화장품 판매업을 추가한 바 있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8월 21일 오후 11시 17분 원달러 환율은 1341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